네, 저는 거제대학교에서 평생교육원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이유진입니다. 우선 너무 큰 상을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제가 평생교육 업무만 지금 십 년 넘게 하고 있는데 오랜 기다림 끝에 맺은 어, 큰 결실이라서 평생교육인으로서 또 전문대학인으로서 네, 영광으로 생각합니다. 네, 평생교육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어, 학생 때부터 저희 교육원이랑 인연을 맺어서 어, 졸업하고 취업까지 해서 지금까지 저와 연을 맺어가는 친구가 있어요. 그 친구를 보면 평생교육원, 평생교육의 중요성도 깨닫고 그게 얼마나 큰, 음, 기쁨이 되는지도 네, 알 수 있었습니다. 어, 지금 거제는 그 조선 위기와 고용 위기로 어려움을 많이 겪었는데요. 그 거제라는 그 지역 특성으로 관광 사업에 많이 주력하게 되었어요. 그래서 여러 이제 큰 호텔들이 이제 들어오면서 거기에 필요한 인력들이 어, 양성이 필요했고, 그때 이제 거제대학에 저희 인프라를 활용해서 네, 그 사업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. 지금은 평생교육 수요가 정말 많아졌고, 어, 지금은 누구나 하고자 하면 뭐든지 이룰 수 있는 시대가 되었으니까 어, 여러분들도 모두 평생교육을 활용해서 원하시는 꿈을 모두 이루시길 바랍니다. 전문대 학생들 화이팅!